자, 이제 4학년 국어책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생각이나 느낌을 시와 그림으로 표현해 전시회하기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요. 296쪽을 함께 보겠습니다. 자, 시와 그림으로 꾸민 작품으로 전시회를 하려고 합니다. 자, 교실에서 우리가 전시회를 할 수 없다면 이거 만들어서 여러분들의 책상이나 선반 같은 곳에 전시를 해두면 되겠어요. 선택활동 가운데에서 한 가지를 골라 활동해 봅시다 라고 해서 선택활동이 두 가지가 나오는데요. 먼저 296쪽의 선택활동 1번은 시를 골라 그림과 함께 꾸미기 고요. 그 다음에 옆으로 가볼게요. 선택활동 2번은 시를 써서 그림과 함께 꾸미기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차이는 뭐냐면 말이 굉장히 비슷한데 차이는 먼저 2번은요. 여러분들이 이 시를 직접 짓는 거예요. 자, 자신이 창작해서 여러분 자신이 시를 창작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순서대로 어떤 것을 시로 쓸지 생각이나 느낌을 떠올려 보고 시로 한번 써보고 공간이 부족할 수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만든 시에 어울리는 그림이 무엇일까 한번 구상을 해서 한 작품을 만들라는 뜻이에요. 자, 다시 돌아가서 그러면 선택활동 1번은 뭐냐면 자, 마음에 드는 시를 지금까지 읽었던 시 가운데에서 골라라는 뜻이에요. 자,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읽어봤던 시 다시 한번 떠올릴 필요가 있겠는데 혹시 집에 동시집 있다면 한번 훑어보면서 시를 하나 골라보고요. 또 그게 없다면 우리가 국어책에서도 여러 편의 시를 봤잖아요. 그죠? 국어책을 뒤져보면서 한번 어떤 시를 우리가 공부했었는지 찾아보면 좋은 복습이 될 것 같아요. 배웠던 시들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거 한 편을 고르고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9단원에서 배운 시들 세 편이 있는데요. 그 세 편 모두 떠올려 보면 그림과 함께 나타나 있잖아요. 그것처럼 여러분들이 시를 고르고 그리고 그 시와 어울리는 그림을 생각해서 그리라는 뜻입니다. 그 작품은 뒤쪽에 붙임 6 활용하면 되고요. 자, 책을 한 장 넘겨볼게요. 한 장 넘기면 자, 이렇게 붙임 7 작품 받침대 활용해서 지금 나와 있는 이런 모습으로 완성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작품은 세로로 하든 가로로 하든 상관이 없다는 거죠. 이거 만드는 방법 이따가 선생님이랑 같이 볼 거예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작품을 완성하면 오늘 이제 9단원도 끝나고 4학년 국어책도 끝나게 되는데요. 9단원 마무리하면서 자, 이렇게 한번 자신의 태도, 문학 작품 감상하는 여러분들의 태도를 점검하면서 앞으로 시나 이야기를 읽게 될 때 생각과 느낌을 여러 가지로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붙임 6과 붙임 7 어떻게 이용해서 작품 받침대 만드는지 같이 볼게요. 자, 먼저 우리가 시를 써야 하는 붙임 6이 어떻게 생겼는지 뒤에 가서 살펴볼게요. 자, 붙임 6 있는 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그죠? 붙임 6, 초록색 테두리로 되어 있는 빈 종이에요. 자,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시를 써야 하니까 이렇게 한번 뜯어볼게요. 자, 그리고 우리가 바로 이어서 이렇게 붙임 7을 보면 아까 붙임 6을 이제 전시하는 받침대가 나오거든요. 자, 여기도 역시 이렇게 먼저 뜯어보면요. 뜯어보면 설명대로 한번 같이 선생님이랑 만들어 볼까요? 자, 설명 부분이랑 여기 접어서 만드는 부분이 나누어져 있으니까 여기를 또 분리해 볼게요. 그래서 나눠보면 지금 이 부분이 1번으로 보이는 부분이에요. 자, 1번을 보니까 붙임 자료에서 점선으로 표시된 부분을 뜯는다라고 해서 빨간색 강조되어 있는데 이 부분이 바로 지금 그대로 뜯어서 딱 놓으면 이 부분이 되거든요. 이 부분. 자, 이 부분을 그러면 뜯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뜯어봅니다. 자, 조심스럽게 뜯어봤어요. 자, 그 다음에는 1에서 뜯은 부분을 엇갈리게 한대요. 이렇게 좀 돌려볼게요. 엇갈리게 하기 쉽기 위해서. 자, 이렇게 설명대로 한번 돌려봤어요. 자, 그 다음 2번은 뜯은 부분을 엇갈리라고 되어 있는 부분인데요. 그 전에 자, 긴 선 따라가 보면 중간 있죠. 중간의 부분을 이렇게 반 접어줄게요. 자, 왜냐하면 이따가 자, 세워질 부분이 이 선이 아니고요. 이 부분의 선이 아니고 이 중간 부분의 선 이렇게 세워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중앙 부분을 잘 세워지기 위해서 한번 반 접어봤어요. 그 다음에 한번 엇갈려 볼게요. 자, 이 부분 좀 어려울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절반으로 나눠 봤을 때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돌릴게요. 이렇게 있다가 돌릴게요. 그래서 겹쳐지고 나면 이런 모양 될 거거든요. 자, 이 부분을 돌릴 건데, 자, 반대편 부분 이렇게 나눠졌잖아요. 이 부분을 1번이라고 하고 여기를 2번이라고 할게요. 자, 1번을 밑으로, 맨 밑으로 가도록 이렇게 눌러줄게요. 맨 밑으로 가도록. 자, 그리고 아까 돌리기로 한 왼쪽 부분을 돌립니다. 자, 돌립니다.
이렇게 돌릴 때 여기가 걸리잖아요. 자, 여기를 빼서 딱 맞춰주면 이런 모양으로 세워지죠. 자, 이 모양이 바로 우리 설명의 2번의 두 번째 모양이에요. 그래서 풀로 고정시킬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자, 이렇게 본 모습이고요. 다시 한번 할게요. 자, 이렇게 돌아갈 거고 1번 부분 밑으로 깔아주고 자, 돌리면서 얘를 이렇게 엇갈려 끼워준다. 이렇게. 자, 여기까지 2번 했습니다. 3번은 쉬워요. 자, 벽이 되는 부분 잘 보면 선생님이 미리 접어놔가지고 이렇게 보이죠? 접는 선이 있어요. 그래서 접는 선 따라서 이렇게 뒤쪽으로 접어주면 돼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이게 위에서 내려다 본 모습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나서 우리가 아까 뜯었던 붙임 6을 가로로 쓴 사람은 이렇게, 세로로 썼다면 뭐 이렇게 받쳐준다면 되는 것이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잘 만들어 보면서 한번 여러분들이 전시할 작품 완성해 보세요.